그러니까 역사적으로 화요일이 수요일보다 더 싸요. 예. 이 강습 시작한 이래로. 어. 근데 내일 여기서 떨어진다? 만약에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간다? 그러면 날 욕해요. 어? 야! 너가 사람해! 내일 날 욕해. 근데 내일 그러면은 만약에 내일 올라간다? 그럼 내가 욕해줄게. 어? 야, 마녀야, 내가 욕해줄게. 너 올라가기만 해. 올라가기만 해봐. 너 내일 날아간다 이 하자. 어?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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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어? 내일 이거야.